우리 하나님 말씀 욥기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을 제목이 좀 세죠. 어, 오늘 특별히 권사 직분이, 직분식이 있는 날인데 에, 말씀의 제목이 세니까 어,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말씀일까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 제가 첫 번째로 먼저 지난주에 우리 성경 필사가 시작이 됐는데 에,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떤 질문이 들어왔냐면 그 한번 보여주실까요? 어, 제가 지금 저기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화살표로. 성경을 여러분 필사하시다 보면은 어, 성경 구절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는 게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동그라미가 뭐예요? 라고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도, 혹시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 계실 수 있어서 제가 먼저 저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 동그라미 표시는 어, 단락 구분 표시입니다. 단락. 그래서 동그라미 표시가 나올 때마다 어, 새로운 주제의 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지금 동그라미구나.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필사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어, 그 단락이 이렇게 딱 있고 그리고 동그라미가 나오면 한 칸 띄어서 단락 구분해서 쓰고 있어요. 어, 왜냐면은 다른 내용이니까, 다른 주제로 넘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혹시 성경에서 저 동그라미가 나왔을 때 아, 저게 단락 구분이구나, 그것을 좀 아시면 좋겠어요. 음, 그런데 성경마다 조금씩 다르게 저 동그라미가 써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성경에 원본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어, 우리가 보는 성경은 이 성경학자들이, 성, 성서학자들이 이 각종 사본들 베껴 쓴 거 있죠. 그것을 연구해서 원본과 가장 가깝게 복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 같은 경우는 사본이 한 수백 개 되고요. 또 신약 성경 같은 경우는 사본이 오천팔백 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해요. 고대 문서 중에서 신약 성경이 가장 많은 사본을 가지고 있다 그래요. 그리고 이 위가 뭐냐면은 호메로스의 엘리아드, 엘, 일리아드라고 하는 어, 그 트로이 전쟁을 다루는 그 일리아드 있죠. 그것이 한 육백 개 정도의 사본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이 제일 많은 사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주보에다가 도표를 해가지고 좀 적어놨거든요. 여러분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그거 이제 주된 설교의 주제가 아니니까, 그리고 또 그것을 읽으시다가 읽어보시고 또 질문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이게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하는 제목인데, 자, 한번 보실까요? 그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 읽어보셨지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것은 누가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피피티 띄워주세요.
요, 누가, 누가 누구한테 한 말이죠? 오늘 읽어보시니까 욥의 아내가 욥에게 한 말입니다. 욥의 아내가 욥에게. 에, 아주 강력한 말이죠. 어, 욥은 아내의 이 말을 듣고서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라고 응, 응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내의 마음이 이해가 가요, 안 가요? 지금 여러분 욥기 일 장과 이 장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이해 가십니까, 안 가십니까? 욥기 일 장에서 발생한 일은 뭐냐면 하늘에서 회의가 열리죠. 열려서 사탄의 기소로 인해서 욥은 고통에 처합니다. 그리고 일 장에서 욥이 당한 고통은 뭐냐면 모든 소유를 소유가 약탈을 당하고 그리고 모든 자녀들이 죽임을 당해요. 자, 여러분, 이 고통만으로도 우리는 결코 참을 수가 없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고 여러분들의 자녀가 다 죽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도대체 어떻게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이 장 말씀을 또 보니까 이 장에서는 또 한 번 천상회의가 열려요. 하늘에서 회의가 열려서 어떤 일을 하냐면 이번에는 이 욥의 몸에 고통을 가합니다. 그래서 어떤 고통을 가하냐면 이 발바닥부터 저 이 정수리까지 온몸이죠. 온몸에 그냥 종기가 더덕더덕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욥이 몸이 너무 가려우니까 질그릇 조각으로다가 막 박박 긁잖아요. 너무 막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몸에 병까지 얻은 남편을 보다 못해 욥의 아내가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아내의 이러한 저주에 욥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처럼 또 우리에게도 이렇게 어려움, 고통도 주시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욥은 절대로 입술로 하나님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우리가 욥기에서 배울 수 있는 지혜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떠한 지혜를 말하고 싶은 걸까? 그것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학에는 그 신정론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신정론, theodicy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신정론은 어떠한 신학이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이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선, 하나님은 절대로 선하신 분이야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신정론입니다.
그런데 저 신정론에서 질문을 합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자시고 절대 바르시고 절대 선한 의지를 가지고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면 왜 세상에 악과 불의가 존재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이게 참 쉽지 않은 문제죠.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우리 신앙인들이 맞닥뜨리게 되는 가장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것을 이 측면에서, 이 신정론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바르고 선한 의지로 세상 모든 것을 다, 다스리신다면 왜 세상에는 악과 불의가 존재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논리적으로는 우리가 설명을 못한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는 수긍이 되는 그 지혜, 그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 우리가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들이 지금 이 이천이십오 년도 가을을 맞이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서로 배우고 있잖아요. 나누고 있잖아요. 어떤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까? 성경의 지혜문헌이에요. 지혜문헌. 우리가 토요일에는 잠언서를 살펴보고 있고 지금 주일에는 욥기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의 지혜문헌에는 잠언서, 욥기서, 전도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이런, 어, 이 지혜문헌을 우리가 배우고 있는데 이 지혜문헌에서 여러분 좀 이렇게 익숙해져야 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잠언서를 공부 지금 배우고 있고 또 욥기서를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고 또 전도서의 말씀도 우리가 같이 더불어서 나누게 될 텐데 지금 지혜문헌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우리들이 이 지혜문헌을 잘 읽어내기 위해서는 저 두 가지의 용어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주보에서도 썼고 어저께 설교에서도 말씀드렸고 또 오늘 주일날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는 이 지혜문헌에서는 지혜를 두 가지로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규범적 지혜라고 합니다. 영어로 하면은 standard wisdom 또는 normative wisdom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반성적인 지혜입니다. Speculative wisdom 또는 reflective wisdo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거를 조금 더 쉬운 말로 옮기면 뭐냐면은 규범적 지혜는 common, common wisdom입니다. common. 우리가 common하다 그러죠. 좀 상식적이고 일반적이고 모두가 그냥 아 그렇지 저, 저런 게 맞지 이렇게 하는 그냥 고개가 끄덕여지는 거, 그런 지혜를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는 uncommon이에요. uncommon. uncommon. 뭔가 어, 어, 좀 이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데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지식 또는 우리의 지혜로다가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반성적인 지혜입니다.
이 두 지혜는 상보 관계예요. 어느 하나가 우위를 차지하고 어느 하나가 뭐 못하고 이러다기보다도 이 두 지혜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잠언, 욥기, 전도서를 이 지혜의 범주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잠언은 바로 저 규범적인 지혜를 전해주는 성경책이고, 욥기와 전도서는 반성적 지혜를 전해주는 성경책입니다. 자, 하나 넘겨봐 주시면 좀 더 세분해서 이 성경책을 우리 인생에 비유한다면 이런 거예요. 자, 보세요. 잠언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교에서 우리가 유스 때, 아, 이건 이거야, 교과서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게 잠언이에요. 규범적으로 배우죠. 우리가 스탠다드를 배웁니다. 학교에서. 젊을 때는 스탠다드를 배워야 돼요. 반드시. 그래, 그래야지만 그 스탠다드에서 벗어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걸 굉장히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어렸을 때 자녀를 키울 때는 스탠다드를 가르쳐야지 스탠다드를 벗어나는 것을 먼저 가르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이 있죠. 그게 뭐냐면 욥기예요. 욥기. 욥기. 그리고 전도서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게 지천명의 나이를 훨씬 넘어서 가지고 들어섰을 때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 그러니까 우리, 우리 동양 사람들이 익숙한 용어로다가 따지면은 어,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에, 그리고 욥기는 지천명 정도 나이가 됐을 때, 사오십 대 때, 에, 우리 사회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스탠다드에서 벗어나는 게 너무나 많은데 우리가 좀 알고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전도서는 뭐냐면, 이게 머리가 희끗희끗해지시고 이제 인생의 연륜이 쌓이고 또 이제 은퇴도 막 하시고 그랬을 때, 아, 이순이라 그러죠. 귀가 순해지셔갖고 이런 말을 해도 아예 그래 괜찮아, 이런 말을 해도 아예 다 그럴 수 있지 라고 하는 그런 것, 그런 것이 바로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규범적인 지식을 배우죠. 교과서는 규범적인 지식을 가르쳐 줘요. 그런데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교과서를 통해서 학교에서 배운 대로 세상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예외적인 규칙들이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고 이해하려면 교과서에서 벗어난 생각들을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욥기서에서 말해주고 있는 지혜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래 살다 보면, 즉 규범과 스탠다드와 또 예외적인 상황을 다 경험한 사람은, 자, 그 당시에 예외처럼 보였던 것조차 어느 거대한 규칙의 일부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인생의 깊이에 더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자, 성경의 지혜 문헌은 이렇게 인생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잠언을 배우는 것이 굉장히 매우 중요하죠. 왜냐하면 규범을 알아야지만 무엇이 예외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라는 거예요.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냐면, 규범에만 머물러 있으면, 스탠다드에만 머물러 있으면 인생 속에서 상처받기 쉽고 남을 정죄하기 쉽다는 거예요. 욥기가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규범에 어긋나는 것을 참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면 거기에 폭력이 발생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반성적인 지혜를 배우고 그것을 지나서 전도서를 통해서 더 깊은 인생의 경륜에 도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지혜의 말씀, 욥기서의 말씀을 가지고서 이 지혜가 깊어지지 않으면 발생하는 일들에 대해서, 다른 말로 표현해서 이 규범적인 지혜에만 머물 때 발생하는 그 위험들에 대해서 오늘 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일들을 한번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 발생한 사건 때문에 지금 미국이 발칵 뒤집혔어요. 그 찰리 커크라고 하는 사람이 암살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미국 교회 이 엠오 예배 같이 또 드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 봤더니 뭐 특별한 이야기를 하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원래 정치 얘기라든지 뭐 이 뉴스 얘기 전혀 안 하시는 목사님인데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금 너무 이번 주에 우리들이 다 고통을 겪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시냐면, 너무 디비전, 너무나 분열이 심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필요하다, 뭐 이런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너무 이 사건 때문에 너무 지금 이 미국 사회가 발칵 뒤집혔을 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 이러한 사건 때문에 우리 미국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minority들 있죠. minority들이 너무나 사실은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실리콘밸리 이 베이 지역에 살다 보니까 여기는 워낙 그 아시아인들이 많다 보니까 좀 분위기가 덜 할 수 있는데, 다른 주들, 이 우리처럼 minority들이 정말 마이너인 그런 주들에 가면요, 너무나 너무나 지금 힘들어하고 있죠. 특별히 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 뉴스 보셔서 아시겠죠? 흑인 학교들은 문을 닫았어요. 문을. 해코지 당할까 봐.
근데 우리가 밝혀졌지만 그게 뭐 무슨 흑인이라든지 또는 성소수자라든지 아니면 뭐 Asian 뭐 우리 minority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저지른 것이 아니고 그냥 백인 그 젊은이가, 남자 젊은이가 한 것 때문에 조금 이렇게 minority들이 조금 이렇게 안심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는 우리 시대에 우리가 이 사건을 좀 규범적인 지혜와 또 반, 반성적인 지혜의 시각으로 조금 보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좀 돌아보려고 해요. 성경은 규범적인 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반성적인 지혜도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나도 사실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규범적인 지혜, standard wisdom에 머무르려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이 규범적인 지혜는 굉장히 clear해요. 이거 해, 이거 하지 마, 이거는 좋은 일이야, 이거는 나쁜 일이야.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이해하기 쉬워요. 그리고 가치 평가를 내리기가 너무나 쉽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규범적인 지혜에만 머무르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성적인 지혜는 어떠냐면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렇다 보니까 가치 평가를 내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그렇잖아요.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고 가치 평가를 내리기 쉬운 것을 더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설교 같은 것도 여러분, 제가 이거 하십시오, 이거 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죄입니다, 이거는 착한 겁니다, 이거는 나쁜 겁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여러분 너무 좋으실 것 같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아이, 뭐 어떡하라는 거야. 여러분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규범적인 지혜를 우리는 사실은 더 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수많은 규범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동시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반성적인 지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간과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간과하냐면 성경은 마치 규범적인 지혜만 있는 것처럼, 성경은 그냥 규범적인 지혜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만다는 거예요. 자, 성경을 규범적인 지혜로만 읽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특징이 뭐냐면 저기 제가 써놨는데 뭐냐면 세상을 규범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굉장히 명확하게 세상을 단정짓고 가치평가를 아주 쉽게 내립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언어 습관이 있어요. 그런 언어 습관이 뭐냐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Bible is very clear about this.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뭐 clear하게 얘기해. 이러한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성경에서 규범적 지혜를 읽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은 세상을 규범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게 스탠다드로만 보기 때문에 그 스탠다드에 들어맞지 않는 어떠한 사람들을 정죄하기 쉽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을 교정하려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폭력적이 되기 십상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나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떠한 사람들이 규범적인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할까요? 어떤 사람들이? 정치인? 뭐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을 어, 뭐라는 사람이라 그러죠? 그렇죠. 권력 있는 사람들이, 힘 있는 사람들이 규범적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야지만 자기 중심적으로, 권력이 있는 나 중심적으로 세상을 움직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든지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극단적인 어떠한 이 일들은 모두 규범적 지혜로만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규범적인 지혜를 배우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죠. 스탠다드가 있어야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삶을 구성하고 해석을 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폭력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삶에서 만나게 되는 예외 상황들이 있잖아요. 실제로 그렇죠, 여러분. 있습니다. 그런 예외 상황들을 인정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예외 상황을 어떻게 해야 돼요? 스탠다드로다가 세상을 보는 사람들을 그걸 제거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폭력이 발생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의 가르침은 뭐냐면 규범적 지혜와 더불어서 더불어서 반성적 지혜를 얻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 복잡한 세상에서 좀 더 안전하게, 좀 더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지으면서 욥의 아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남편의, 남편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합니다. 하나 넘겨주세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왜 여러분 욥의 아내가 남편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했을까요? 어떠한 지혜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랬을까요? 당연히 욥의 아내는 세상을 규범적인 지혜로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내 남편이 이렇게 의롭게 살았는데 어, 갑자기 망해? 저렇게 고통 가운데 있어? 그러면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예외사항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성경에 보면은 규범적으로 어떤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을 잘 믿으면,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을 잘 믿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복을 받아야 되는데 어? 규범적 지혜로다가 그걸 가지고 살아갔는데 이상하게 내 남편이 저렇게 됐단 말이에요. 예외 상황으로 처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욥의 아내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욥의 아내는 자신에게 닥친 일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고 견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욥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욥을 통해서 반드시 배워야 되는 게 뭐냐면 욥은 규범적인 지혜에 저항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 거기에만 머물지 않고 반성적인 지혜로까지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어떤 일을 합니까? 하나님을 욕하지도 않았고 죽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반드시 깊어져야 돼요. 규범적인 지혜를 반드시 알아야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반성적인 지혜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을 너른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죠. 그래야지 폭력을 그치고 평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권사 임직식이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권사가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자면 무엇이겠습니까? 권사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지혜가 깊어져서 공동체를 평화롭게 만들어가는 그런 일꾼, 그런 주님의 자녀, 그런 성숙한 신앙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오늘 권사 임직식 같이 또 축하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좀 잘 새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신앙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지혜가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욕하지 않고 믿음을 지킨 욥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절망 앞에서 원망이 아니라 신뢰로 서게 하소서. 규범적 지혜를 배우되 거기에 머물지 않고 반성적 지혜로 더 깊은 신앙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삶의 예외와 모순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평화와 소망을 전하는 증인이 증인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